지금 몰라.
LEAD.
와, 야, 이걸 한다고?
이야,
이야.
순간 이 두 개 생각했어.
굉장했다. 시우 넌 최고야.
<laughs> 맞나다.
시우 넌 최고야.
이 두 개.
순간 이 두 개를 생각했어. 그래서 말하자마자 어 뭐지 하고 봤어.
야, 뭐 또 미지면은 뭐 물에서 만나다.
얘들아, 그 블랙라벨 좀 펴보자. 이것도 나가긴 해야 되는데 마음이 아프네.
물이 맞나? 물이
쌤, 저희 통계 진도 끝났어요.
응? 어떤 거?
통계 진도 끝났어요.
통계 진도 끝났다고?
<laughs>
왜?
시험은? 아 뭐야 불글씨 안 봐.
아, 우리 시험 안 본대.
시험 안 봐?
이번에 시험 안 보고 그걸로 한대.
뭐?
수행평가를 통계
어.
아우
저기 포스터 만든대요, 포스터.
포스터? 아, 괜찮네 그러면.
근데 문제는 그룹이에요.
어떤 거?
그룹이에요. 그룹이 문제예요.
아.
우리 친구 진짜 자기 과학 잘하는 척하네.
얘들아, 거기 뭐야? 11페이지 보자. 11페이지.
안
내가 있으니까 자랑을 하는 거야.
자, 11페이지 거기 스텝 2에 있는 문제 조금씩 풀고 여기도 숙제를 좀 내줘야 되겠네. 자, 일단 스텝 2가 있습니다. 스텝 2. 자, 스텝 2가 있는데, 자, 스텝 2에서 자, 거기 대표 문제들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 거기 1번부터 봐봐. 1번.
1번, 2번.
자, 1번부터 보면은, 자, 1번은 자, 뭐라고 했냐면 1번에 1번을 보면, 자, 사각형이랑, 자, 사각형. 야, 엄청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 보세요. 자, 원이랑
아,
아 어려워.
그다음 구가 있대. 이 세 가지 친구가 있는데 얘네가 모두 평면 도형이래. 자, 그럼 얘는 평면 도형이 맞죠?
와,
얘도 맞죠? 근데 구는 입체 도형이죠. 그러니까 얘는 뭐야? 아, 틀렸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 옳지 않은 거 그러는 거니까 1번 일단 틀렸고요. 자, 2번 봐봐. 2번이, 자, 이건 시우가 틀릴 수 있는 문제인데, 자, 선이 움직인 자리는
와. <laughs> 점이 된.
정리된다.
점이 된다.
와, 대박.
자, 시우야, 이거 맞니 틀리니?
그림자가 남죠.
어?
그림자가 남죠.
아니, 많이 틀리니라고 대답을 하라고.
맞니 틀리니?
틀리죠.
왜?
그림자가 남았어요.
뭔 놈의 그림자야, 이 개. <laughs> 미안해, 욕할 뻔했다. 야, 봐봐. 자, 선이 이렇게 움직여. 그럼 뭐가 나와?
오,
점이야, 이거? 점이라고 하기엔 너무 크죠? 몽고반점. 그 형님도 안 돼. 자, 얘는 선이 이렇게 움직이면 뭐가 돼?
사각형.
면이 됩니다. <laughs> 면이 돼요, 면. 그래서 점이 아니라 면이에요. 아시겠죠? 이 자리가 바뀌어야 되겠죠? 점이 움직인 자리가 뭐가 되는 거야? 선이 되는 거야. 점을 이렇게 해놓고 점을 이렇게 쪼로로로록 움직이면 얘가 뭐가 돼? 선이 되시죠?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답은 1번, 2번이고, 자, 그 다음에 거기야 3번. 내가 문제 쓸 동안 풀어봐. 자, 3번.
맞아요.
28 나와요.
아, 3번이요.
자, 3번 제대로 해보세요, 여러분들. 맞는 사람이 도대체 몇 명이나 있을지 모르겠다.
하나, 둘, 셋, 넷.
둘.
문제가 뭐냐? 씨. 내가 다 낙서를 해놔가지고 보이지가 않네. 3번에다 별표 쳐놓고 너희들 막 이딴 거밖에 솔직히 나올 수가 없어. 어렵게 나오면 이 정도만 풀 수 있으면 돼, 이 단원은.
왜 뭔가 틀린 것 같지?
24개예요.
맞아요. 24개예요.
24개야? 잘못 썼나?
A가 4고 B가 10이에요.
자, 닫고.
반진이요.
A가 4고 B가 10이면
자, 지금 문제가 이렇게 돼 있는데 다 풀었나요? 다 24 나왔나요?
답은요?
답은 24입니다.
네.
어?
역시.
자, 보세요. 자, 이건 그냥 눈으로 봐도 24야. 는 아니고 진짜 그려봐야 돼, 알겠지? <laughs> 그래서 눈으로 풀면 안 돼. 큰일 납니다. 자, 직선의 수 A라고 했는데 얘를 직접 그려봐야 돼. 자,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봐봐. 직선은 이렇게 생기는 건 문제가 안 생겨. 하나, 두 개, 세 개 이런 건 문제가 안 생기지만, 자, 직선이 문제가 생기는 따로 있어. 어디냐면 여기야, 여기, 여기. 내가 직선 AB만 그려도 얘가 뭐가 돼? 얘가 모든 걸 다 통용하는 친구가 돼서 직선의 개수 몇 개? 4개. 이렇게 되시겠죠? 근데 반직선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봐봐.
네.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지 않은 이렇게 여기서는 직선의 개수 곱하기 2개가 나와. 그래서 여기서 2개, 얘도 이렇게 가는 거 하나, 이렇게 가는 거 해서 2개씩 나오죠?
네.
그래서 여기도 2개 해서 총 일단 6개.
네.
이쪽에서 하나는 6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저 밑에서도 우리가 반직선의 개수가 어떻게 나오는지 살펴야 되는데 봐봐. 반직선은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봐봐. 이게 내가 이렇게 반직선 AB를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 그럼 얘가 시작점이고 얘가 향하는 방향이야. 그래서 반직선 AB라고 하면 여기서 여기가 점 A, 점 B니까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면 이렇게 쭉 이어진 이 그림이 AB야. 이게 반직선 AB야.
네.
자, 그러면 내가 본다면 반직선 AB랑 얘는 직선이랑 달라요. 내가 반직선 BC를 잡아봐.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잡으면 얘는 어떻게 돼?
네.
아, 모양이 또 다르죠?
네.
모양이 또 다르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BA를 이렇게 잡으셔도 되죠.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잡은 것도 또 다른 애야. 여기도 다른 애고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어? 여기.
네.
요렇게 잡아도 또 다른 게 나오시죠?
네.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따져줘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자, 반직선을 여러분들이 찾으실 때는요, 반직선은 여기 보시면 어떻게 말하는 게 좋을까? 얘도 뭔가 의미가 있을 건데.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우리가 이걸 구해주시면 되는데, 자, 반직선의 개수는 몇 개 나오나요, 여기서? 그래서 일일이 세줘야 돼요, 여기서. 일일이 세줘야 되고, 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해서 몇 개? 네 개. 이렇게 되시죠? 그래서 B는 10개가 돼서, 자, 우리 구하라고 하는 게 A 더하기 2B라고 했으니까, 자, 얘는 어떻게 해주시면 되죠? 얘는 4 더하기 20 해가지고 답이 얼마? 24입니다. 이렇게 골라주시면 돼. 아시겠나요? 자, 그러면 잘 봐봐.
네.
이 반직선 구하는 거 조금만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잠깐만 봐봐. 반직선을 구할 때 이거를 조금 쉽게 구할 수는 없을까? 반직선을 좀 쉽게 구할 수 없을까?
없습니다.
선분 찾아서 두 배 하면
응?
몸을
선분을 찾아서 두 개?
두 배.
없습니다. 그냥 구하세요.
몸을 바뀔 때까지.
그냥 직접 그려보지.
직접 그리는 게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그냥 직접 그린다? 일단은 반직선은 봐봐. 얘는 어떤 방법을 좀 찾는 것보다 진짜 그려보는 게 제일 좋아. 왜냐면 봐봐. 반직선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뭐냐면, 자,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라고 해보면 어거지로 맞추면 공식처럼 만들 수 있긴 할 것 같거든? 근데 봐봐. 얘는 반직선 AB라고 하면 시작점부터 B 방향으로 쭉 가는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런데 반직선 AC라고 하면 여기 시작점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반직선 AB랑 AC는 명칭은 다르지만 실제로 가리키는 도형이 똑같기 때문에 얘는 똑같은 거야. 그래서 얘는 결국엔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우리가 직접 좀 찾아주는 게 제일 좋아. 직접 찾아주는 게 제일 좋고 그게 실수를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 만약에 조금 보자면 만약에 세 점이 이렇게 있다 치면은, 자, 이렇게 찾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자, 세 점이 있다 하면 봐봐. 자, 이렇게 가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 두 개 있겠죠. 근데 이게 반대로 또 있잖아. 그래갖고 여기다 곱하기 2 이렇게 해주는 게 제일 쉬울 것 같아. 이거 외에는 뭐 딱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나도. 그러니까 여기가 은근히 여기서 틀립니다. 그래서 여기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되고, 언제가 문제다? 이렇게 일직선 위에 있을 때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봅시다. 7번. 자, 7번에다가 별표 하나 쳐주시고, 7번 같은 문제가 이제 이런 것도 자주 나오거든요. 이것도 한번 보셔야 돼. 자, 7번도 한번 보자면, 자, 7번은 씨, 여기도 하다 보면 그림이 괴상해져가지고 씨.
자, 7번 보면 AB 전체 길이가 24래. 자, 일단은 주어져 있는 거 좀 잘 따져봅시다. 자, 이렇게 돼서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이층까지 가면 되겠네. 자, 여기가 B고 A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점 M은 AD의 중점이래. AD의 중점이라 그랬는데, 자, 일단 여기가 이쪽에 지금 2가 있고요. 이 길이가 지금 2래. 그 다음에 전체 길이는 24래. 전체 길이는 24. 이렇게 돼 있고, 2만큼 빠졌으니까 나머지 길이는 일단 22겠네요. 그쵸? 근데 또 뭐라 그랬냐면, 자, 점 M은 AD의 중점인데, 자, D부터 일단 대충 그려볼게. D가 어딨냐면은, D는 위치상 중점보다 살짝 왼쪽에 있네요. 자, 여기 D가 있고 AD의 중점 M이 있는 거예요. M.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길이랑 여기서부터 이 길이는 서로 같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같아져 있는 상황이시고요. 그 다음에 AC는 AC의 4배를 하면 얘가 AB가 된대. 자, AC의 4배를 하면 AB가 된다고 했으니까, 자, 얘는 어떻게 돼? 여기 가운데 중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가 중점인데, 여기에 중점이니까 C가 대충 여기 있다는 얘기네. 그럼 이걸 4배 하면 얘가 6이면 6, 6, 6, 6 해가지고 24. 이렇게 나오신다는 얘기죠? 아씨, 짜증나라. 자, 그 다음에 4CD가 C2랑 똑같대.
CD는 4입니다.
아이고.
맞아요. CD는 4예요.
자, 그러면
10초. 참 10초.
내가 길을 잃었다, 얘들아. 문제가 뭐였냐? <laughs>
C2를 구해요.
자, 여기 자, C2의 길이가 지금 몇이라 되냐면 일단 여기가 6이죠. 그때 6, 2니까 8이죠. 8에서 24 빼면 24 빼기 8은 16이잖아.
16.
그치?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6이신데, 자, 지금 뭐라고 했냐면, 자, CD에 4배를 하면 C2가 됐대.
아시네.
그러면 CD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라는 얘기야?
D는
4라고 이 형님이 지금 얘기하고 계시죠?
네.
그때 MC의 길이 구하래. MC의 길이. 자, MC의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디야? 여기죠? 여기? 이 길이 찾으시면 되는데, 자, 뭐라고 했냐면, 자, AD의 길이가 얼마?
MD는 5입니다.
10이죠. 근데 여기에 이 M이라는 게 절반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5가 되고 이 길이 얼마?
5분.
저스트 1이 되시겠죠?
1.
CU도 구할 수 있는 답이 1이 되십니다. 1.
참 19.
아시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고, 이게 나중에 좀 자주 나오는 유형이 있는데 그건 한번 이따 풀어줄게.
15번.
그 다음에 자, 넘어가서 대표 문제 15번 있거든. 15번? 이건 할 줄 알죠?
풀어볼게요.
응, 이건 쉽잖아. 근데 이런 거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살짝 풀 때 팁만 알려줄게. 자, 한번 풀고 있어 봐봐. 그다음 자기 풀이랑 내 풀이랑 좀 비교를 해서 보세요. 아씨, 이거 좀 왜 이렇게 문제가 다 짜증나게 돼 있냐?
이게 쉬운 거예요.
뭐가?
쉬운 거예요.
쉽지. 쉬워도 할 수 있는 거야, 이건.
시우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거 그림이 짜증난다. 와, 옛날에 진짜 제일 설명할 때 짜증났던 게 니네 그 여기 맨 마지막에 있는 그 도수분포 그래프 나오는 거 있잖아. 히스토그램이랑. 옛날에 중등과정 하던 애들이 다 그려달라 그래가지고
<laughs> 아, 진짜.
와 진짜
아, 진짜.
와 진짜 무서웠어.
기억나요. 여기.
난 그때 그 반 들어가는 게 너무 무서웠어.
아무 일도 없었어.
답은?
상식적으로 이건 5번일 수밖에 없어.
자신감.
야, 씨. 제대로 풀어라 임마.
모르겠어요.
이걸 왜 몰라? 와 진짜 이게 모르는 게 말이 돼 이게?
시우도 그니까요.
시킨 대로 하면 되는 건데.
이걸 모르는 게 말이 돼.
아, 알겠어요.
아니 근데 이게 보기를 보면 답이 될 수 있는 좀 현실적인 답이 5번밖에 없어요.
근데 답은 5번이에요. 근데 풀이도 있어. 풀이도 있긴 해요.
아, 너무 쉽다.
현실적으로 답이 5번밖에 안 돼요, 이거는.
자, 보세요. 자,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자, 보세요. 집중.
어?
자, AOE랑 BOE가 4대5래. 다시 AOE면 어디야? 여기랑 BOE면 여기죠.
예?
나 잘 쓰냐?
A, O, B예요, A, O, B, B, B.
AU.
야이씨, 강슈 이거 왜 얘기 안 해줘? 자,
A, O, A, O,
180.
AOB랑 그 다음에 BOE가 몇이 된대? 4대 5래. 그러면 4대 5라고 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쪼개죠. 그럼 여기는 얼마? 5동그라미가 되는 거죠? 일단 요 오른쪽 5동, 왼쪽이 4대 5니까 4동그라미, 5동그라미라고 일단 고민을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AOB는 어디야? 여기서 4동그라미는 BOC의 2배래. 그럼 BOC가 2동이 돼야 되죠? BOC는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니까 얘가 얼마? 2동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3동을 적당히 분배해 주시면 되겠죠? 자, 문제에서 시킨 대로 좀만 더 해볼게. 자, COE. COE는 어디야? COE. 요 각은요. 3동이죠, 3동. 3동은요, DOE랑 똑같아. DOE. 요거의 3배랑 똑같아. 그럼 얘가 똥 하나면 원똥, 투똥 이렇게 해주시면 딱 들어맞겠죠? 자, 그러면 결국 BOD를 구하라고 했는데 BOD는 어디야?
4동
BOD니까 4동을 구해야 돼. 근데 우리는 지금 9동이 얼마인 걸 알고 있어?
180
180.
180도인 걸 알고 있죠? 자, 그럼 동그라미 하나는 20도가 되실 거고 4동그라미는
20
80.
80도가 되시겠죠? 자, 80도는 몇 동이라고? 시우야?
4동.
왜 똥이라 그래? 동그라미라고 해 임마. 너 아직도 초딩이야? 어? 왜 똥똥거려? 어? 진짜. 자, 몇 동이라고? 80도는?
4동. 아이.
<laughs> 자, 그 다음에 자, 거기 16번에다 별표 쳐놔. 16번.
16대.
자, 종이접기 문제입니다. 종이접기. 여러분들의 적.
돌아가.
얘랑 이게랑 헷갈려.
내가 문제 그릴 동안 풀어보세요. 여러분들의 적입니다.
아, 쉽다, 쉬워.
자, 여러분들의 주적. 또 그 뭐야, 종이접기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와, 진짜 난 그 17쪽에 6번 문제. 아, 나 지금 강실우가 물어보면 시우 욕해야 되겠다. 17쪽 6번 한번 봐봐 얘들아. 강시우 물어보자.
왜요?
아,
아, 쟤 무조건 물어볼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벌써 모를 것 같아요. 이 각이 이상한데 각이 분수가 나오는데요.
와.
응.
나만 이상한 건가?
응.
음.
나가리.
자연수 나오죠?
수?
뭐지?
아니, 소수점 하나 나오는데?
아, 그래요? 어, 그럼
8동이 180인데요. 어떻게 돼 있죠?
왜 자꾸 똥똥거려 임마.
응? 진짜 소수점 나오나?
자, 어떻게 해야 이제? 이츠
자, 이제 하겠습니다.
답을 다 구했다.
30 풀 수 있었는데 아쉽다.
어?
아니, 이 시간 안에 못 풀었으면은 실패야.
거의 다 했어 너?
52.5
응? 난 그렇게 안 나왔어.
아닌가? 2분의 100, 2분의 105 나왔는데.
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니야, 135.
그래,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야.
소수점으로 써야 돼요?
3을 곱했는데
응.
소수점으로 쓰면 67.5가 나올 거예요.
105가 나.
아,
맞아, 그거였어.
자, 봅시다. 자, 어떻게 되냐면, 자, BC prime이랑 BC prime은 어딥니까? BC prime 여각이랑 그 다음에 DEC prime, DEC prime이 몇 대 몇? 2대 3이래. 그럼 여기가 2동이면 여기가 얼마?
3동,
3동이란 얘기죠? 근데 봐봐, 여러분이 종이 접기를 하면 이각이랑 이각이랑 똑같죠?
3동,
그래서 얘도 3동이 돼야 돼. 그럼 얘는 구조적으로 몇 동이야? 자, 8동이
8,
180.
얼마? 180도란 얘기니까, 자, 동그라미는 얼마? 8분의 180도가 되시겠죠? 근데 내가 3동만 구하시면 그러니까 양변 30 곱해주시면 답이 나올 거고, 자, 구해주시면 얼마?
어디에?
얘는 67.5도 이렇게 나와줍니다.
네.
이렇게 구했으면 잘 구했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들이 다 쉽거든요?
그럼 이제 그만하고 시험을 보죠.
다 쉽고, 야, 다 쉬운데 그거 하나만 하자. 자, 28번 한번 풀어봐. 28번.
6번 한 줄 알아.
자, 28번부터 이제 난이도가 살짝 올라가니까 28번 한번 풀어보세요.
D, E, B, C. 뭐라는 거야?
어려워졌어.
아,
뭐 안 어려운데.
1번.
답을 냈는데 너무 불안해요.
1번.
답 1번입니다.
오, 다행이다.
예.
이거 틀렸으면 약간 좀.
원래 이거 기역 니은 디귿 하는데 1번 나오면 이건 틀렸다라고 봐야 되는데.
원래 보통 기역, 니은, 디귿은 다 맞는 거잖아.
맞아요. 아니면 기역 니은 맞거나.
다 하셨나요?
네.
예.
시옷도 다 했나요?
아, 12가 나오네.
그치, 그치. 원래
자, 이거 봅시다. 자, 뭐라고 했냐면, 자, 길이가 일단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삼각형 ABC랑, ABC면 어딥니까? ABC 여기. 요 삼각형이랑, 자, 이 삼각형이랑, 그 다음에 뭐라 그랬냐면 DC. 여기가 D고, D고, DC. 저 삼각형이 뭐가 같대? 자, 넓이가 같다 그랬어. 자, 저 초록 색깔 삼각형이랑 여기 있는 요 빨간 색깔 삼각형이랑 뭐가? 넓이가 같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랬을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DE는, 자, DE를 이제 직선으로 이렇게 만든 거죠. 자, DE에 양쪽으로 이렇게 표시가 됐으면 직선 DE라는 표시야. 직선 DE는 BC의 수선이래. BC의 수선이면 어디야? BC? 자, BC는 이거죠? BC는 직선 BC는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된 거니까, 자, D라는 거는 얘의 수선 맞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 그 다음에 점 C에서 D에 내린 수선의 발이 B래. 자, 점 C에서 D에 내린 수선의 발. 얘는 뭐야? B가 아니라 뭡니까? E죠? 그래서 D는 틀렸고요. 그 다음 점 A랑 EC 사이 거리가 13이래. 자, 여기 내가 여기서 EC 사이의 거리면 어디야? 여기 직선 거리죠? 그럼 요 높이를 찾아야 되는데 얘는 잘 봐봐. 쟤는 면적이 어떻게 돼? 16 곱하기 9니까, 자, 16 곱하기 9. 일단 원래 반절 쪽엔 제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굳이 안 나눌게. 얘는 12 곱하기 h. 얘가 h죠? 그럼 얘네 둘이 같아야 되잖아, 그치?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될 수가 없죠? 오케이? 얘는 4로 나누면 4, 3, 12. 3으로 나누면 3 되니까 h는 12가 나오셔야 되네. 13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무슨 짓말? 거짓말이 되시겠죠? 그 다음에 문제가 다 쉬운데?
6번,
응?
시험
6번.
스텝 3를 내야 되나?
안 내죠?
야, 니네 그 스텝 3 16쪽에 3번만 한번 풀어보자, 이건. 시험 보기 전에.
아, 어.
그래도 몸풀기 하나만 하고 가자. 다른 건 좀 빡셀 것 같고 좀 후딱 풀기는.
What the heck?
3번이 그림이 재밌어 보이네. 3번만 한번 해보자. 4번은 수열 같은 거 하고 보면 참 좋을 텐데.
일단 저 저번 시험에서 수열 썼다가 틀렸어요. 네.
어디서? 수행평가에서?
어. 수열 아닌 것처럼 써놨는데 틀렸어.
야, 수행평가에서 그런 거 했으면 어떡해.
아, 왜? 수열 썼더니 답이 아니래?
네. 아, 이거 풀이 과정이 틀렸대요.
아, 풀이 과정이 틀렸다고?
수열을 약간 바꿔가지고 이상하게 약간 해놨는데 틀렸어요.
어. 답은 맞았는데?
네.
답도 틀렸으면 레전드였는데. 야, 문제가 뭐 이렇게 생겼냐? 쉬워도 못 풀겠다.
이게 맞나? 아닌 것 같아.
쉽죠?
답은 360이에요.
네? 마이너스 A랑 B가
답은 100이에요.
마이너스인데.
100이야? 100, 100인가?
아닌가요?
아니야.
<laughs> 뭐.
자, 봅시다.
네.
자, 여기 보시면 각 C랑 각 D, 그 다음에 각 E랑 각 F를 더하라고 했는데 E랑 F 더한 건 어딨어? 얘 외각이잖아, 외각. 그러니까 얘는 뭐야? 여기가 각 E 더하기 각 F 이렇게 되시는 거겠죠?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에 자, CD는 얘네 둘이 더하면 얘네 뭐가 돼? 이쪽에 있는 외각이 얘가 각 C 더하기 각 D 이렇게 나오십니다. 아시겠나요? 자, 그러면 자, 보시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자, 우리 마지막 여기서 AB를 빼라고 했는데 자, 저기 살짝만 우리가 넘어가 보면 어쨌든 AB는 뭐가 돼? AB랑 더하면 여기가 각 A 더하기 각 B 이렇게 되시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이렇게 되시겠죠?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니네 그건 알지? 그 외각의 합 이거.
360.
왜 되는지는 알지? 공식 모르지?
네, 뭐랑 뭐 합이요? 외곽의 합이요.
알죠.
어?
알죠.
잘 봐봐. 일단 약간 이건 그래도 교양으로 하나만 알아두자. 아, 이렇게 돼 있어. 아, 이렇게 돼 있고, 뭐 그림 어떻게 그려야 되냐?
사각형이랑 오각형이랑 알죠.
이렇게 돼 있고, 야, 이게 동그라미 X 체크 이렇게 해놓으시면, 자, 동그라미에다가 X에다가 체크 더하시면 이거 얼마야? 삼각형 내각이 합이니까 180도죠. 오케이? 자, 그러면 쟤네들의 외곽은 어떻게 되냐면 봐봐. 얘는 180도 빼기 X죠. 요 외곽은 어떻게 돼? 180도 빼기 체크 이렇게 되고, 요 외곽은 180도 빼기 동글뱅이 이렇게 되니까 세 개 다 더해주시면 어떻게 되는? 540에 마이너스 동그라미 더하기 X 더하기 체크 이렇게 되시죠? 얘는 구조적으로 몇 도가 돼? 아, 외곽의 합은 우리가 어떤 다각형의 외곽의 합은 무조건 360도입니다. 아시겠죠? 다각형의 외곽의 합은 360도인데, 자, 여기서는 어떻게 됐냐면 잘 봐봐. 우리가 약간 이렇게 볼 수 있어. 결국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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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하면 얼마?
3,
360도란 얘기야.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는 얼마? 360도인데요. 오케이? 근데 얘랑 얘랑 더하면 180도 돼야 되니까 얘 얼마? 얘는 140도야. 그러면 얘가 140도인데, 오케이?
두 번.
그러면 이만큼이 얼마란 얘기야? 140도에서 이거 빼주시면 220도가 나오겠죠. 오케이? 그럼 여기서는 AB 한번 또 빼야 된다며. 그럼 140 한번 또 빼면 어떻게 돼?
80.
이하.
이렇게 되겠죠? 끝. 오케이?
네, 시험.
이제 시험이나 좀 봅시다.
맞아요.
어.
나머지 문제는 왜 이렇게 조 스텝 3 왜 이렇게 그지 같아 보이냐?